프라! 안녕하세요. 직장인의 직장인에 의한 직장인을 위한 직장인 공감 토크쇼 블라인드TV의 와리입니다. 지난번 직장인 취미생활 추천 어플 소개에 이은 넷플릭스 추천 한국 드라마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넷플릭스 하시면 미드, 영드 등 다양한 드라마가 많은데 굳이 왜 한국 드라마를 추천드리느냐? 저도 좀 몰랐는데 킹덤이 미국에서 지금 국뽕을 제대로 일으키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처음 넷플릭스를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한국 드라마를 가장 먼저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가시죠. 첫 번째로 킹덤입니다. 현재 시즌2까지 마무리된 넷플릭스 자체 제작 드라마이고요. 주지훈, 류승룡, 배두나, 허준호 등의 이름만 들어도 누구나 알만한 주연급 배우들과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죽은 자들이 되살아나서 나라 전체를 혼란스럽게 하는 미스터리 스릴러 드라마입니다. 연출력, 스토리, 연기력, 스케일 등 이제는 한국이 세계에 자랑하고 있는 드라마로 다음 시즌을 더욱 기대하게 만드는 작품입니다. 다음 시즌엔 전지, 전능현, 개인적으로 역병 환자들의 연기가 더 소름 돋는 드라마입니다. 두 번째는 슬기로운 의사생활입니다. 현재 12부작 종영되었으며 시즌2 기획 논의가 되고 있는 화제작인 슬기로운 의사생활은 20년 지기인 의사 친구들의 우정과 삶을 다룬 드라마로 조정석, 정경호, 김대명, 전미도 등의 다채로운 캐스팅으로 연기력과 보는 재미를 책임지는 드라마입니다. 혹시 안 보셨나요? 드라마틱하지 않은 스토리라인을 나름 가져가면서도 담백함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샀던 것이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실제 병원에서 이루어지는 의료적 퍼포먼스들이 상당히 디테일하게 묘사되어 있어서 몰입감까지 고루 갖춘 드라마입니다. 세 번째는 멜로가 체질입니다. 30대 초반의 남녀들의 도전과 일상, 에피소드들 속에서 일어나는 감정들을 세심하면서도 재미있고 재치있게 그려낸 드라마입니다. 천우희, 전여빈, 한지은, 안재홍, 공명 등 내노라하는 배우들의 코믹 연기와 세상에서 겪는 풍파를 맞는 30살 남녀들이 개성적이면서도 공감할 만한 감정들이 잘 표현되어 있는 드라마입니다. 30대 연애하기 참 힘드시죠?
꺼져!
여러 명장면과 명대사들로 이미 유튜브 내에서도 화제가 되었던 작품으로 꼭 한번 애인이 없거나 애인이 있으셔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인간 수업입니다. 10대 청소년들을 인물로 놓고 사회의 어두운 면을 비춰보는 찝찝하지만 보게 되는 그런 드라마입니다. 청소년 범죄자인 주인공이 회를 거듭할수록 자신의 죄를 덮고 숨기고 회피해 나가는 과정들이 덤덤하게 묘사되어 보통의 드라마를 볼 때 주인공에게 감정이입해서 보게 되는 경우와는 달리 범죄자를 바라보는 신선한 시점에서 보게 되기 때문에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드라마인 것 같습니다. 또한 논란이 되었던 드라마 소재로 청소년 관람불가 딱지가 붙으면서 이 드라마가 다루는 소재가 얼마나 어두운 면들을 다루는지 기대하게 만들었는데요. 그런 면에서 인간수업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동백꽃 필 무렵입니다. 작은 동네에서 편견 속에 홀로 아이를 키우며 살아가는 동백에게 새로운 설레임인 사랑이 찾아오는데 이 사랑으로 세상과 맞서면서 변화하는 이야기로 여주인공의 찡한 생활 밀착형 치정 로맨스 드라마입니다. 2019년 40부작으로 최고 시청률 23.8%까지 나왔던 화제작으로 로코의 여왕 공효진, 미단 폭격기 강하늘이 협연한 작품으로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인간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드라마입니다. 한번 보세요. 재밌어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거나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뿔바!